우지 마라 배꺼지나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추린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세월을 어찌 사셨소. 초등목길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로 잊고 살았던 강나는 보릿고개야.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니 통곡이었소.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니 통곡이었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남해 시민 여러분들이 너무 호응이 좋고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제가 사실 원래 조금 행사나 뭐 축제 이런 거 할 때 조금 긴장하는 편인데 오늘은 제가 남해의 딸이 돼서 그런가 전혀 긴장이 되지 않고 편안한 그런 기분이 드는데요. 제가 다음에 또 여기에 올 수 있을까요? 초대 또 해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불러만 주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남해로 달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불러주신다고 믿고 다음 곡은 또 남해에 왔으니까 남해에 관련된 노래를 불러볼 건데요. 하춘화 선배님의 유자 따는 남해 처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한나절 바닷길이 그렇게도 멀다면 육로길 구름다리 타고 오시지. 이라고 기슭에서 유자 따는 남해 처녀 섬 돌아오는 배를 지켜보는 가슴에 물결만 일렁이네. 그리움처럼. 금산의 실안개가 산허리를 감돌고 지작고 지들어도 소식이 없네. 사죽 바닷노래 저녁 노을 타는데 애타는 내 가슴도 그리움에 서름에 뜨겁게 노을처럼 타기만 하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감사합니다. 저도 여러분들이 너무 호응을 잘해주신 덕분에 즐기면서 무대를 하다 보니까 벌써 마지막 곡을 들려드릴 차례가 왔는데요. 아쉬우신가요? 저도 정말 아쉬운 마음이 큰데요. 다음에 또 오면 되니까요. 그쵸? <laughs> 감사합니다. 자, 오늘 앞으로도 남해의 딸 저 정서주 예쁘게 봐주시고 또 오늘 다시 한번 초대해주신 우리 장충남 군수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릴 건데요. 마지막 곡은 제 곡 바람바람아를 들려드릴 겁니다. <laughs> 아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이 곡은 살면서 힘들고 지칠 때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곡이에요. 여러분들 항상 힘내시라고 제가 마지막 곡으로 이 노래 준비를 했으니까요. 끝까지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신 모든 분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 낯선 바람 바람아, 덧없는 한 세상 답답한 마음을 너는 달래주려나. 세상에 지쳐 울고 싶은 날 나는 바람이 되어 한없이 위로가 되는 당신 곁으로 가서 참아온 눈물을 쏟고 싶구나. 바람 바람 바람아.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느냐, 낯선 바람 바람아, 떠나간 세월 내 청춘처럼 너도 떠나가느냐. 마음이 다쳐 울고 싶은 날 나는 바람이 되어 꽃향기 흐느껴지는 그 먼 곳으로 가서 참아온 눈물을 쏟고 싶구나. 바람 바람 바람아, 바람 바람 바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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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아.
덧없는 한 세상 답답한 마음을 너는 달래주려나. 바람 바람 바람아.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우리 정서주 양에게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남해 홍보 많이 해주세요. 자, 어, 우리 많은 분들이 정말 함께 정서주 양의 노래를 들으면서 가슴도 뭉클해지고 행복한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이제 까만 밤하늘 수놓는 오늘 첫날 어, 불꽃놀이가 준비되어 있어요. 여러분이 함께 도와주셔야 됩니다. 이번 슬로건이 남해를 사랑해요. 제가 남해를 이러면 여러분들 큰 소리로 사랑해 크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남해를, 그렇죠, 그렇지. 자, 본격적으로 여러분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자 여러분과 함께 했던 제십구 회 남해 마늘한우 축제 슬로건 같이 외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큰 소리로 남해를 사랑해!
Rewrite the stars. How can you say you're mine? Everything keeps us apart, and I'm not the one you were meant to find. It's not up to you, it's not up to me. When everyone tells us what we can be, how can we rewrite the stars? Say that the world can be ours tonight. All I want is to fly with you. All I want is to fall with you. So just give me all of you. It feels impossible. Is it impossible? Say that it's possible. How do we rewrite the stars? Say you were meant to be mine. Nothing can keep.